여름 더위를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대표적인 피서지를 꼽으라면 누구나 해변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해변 못지않게 시원함을 선사하는 곳이 제주도에 있습니다. 검은 모래로 널리 알려진 제주시 삼양해수욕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마을 용천수터.
시내에서도 가까운 편이고 여기가 유일하게 민물이랑 바닷물이랑 겹치는 곳이어서 그 바다 쪽으로 가면 물이 점점 따뜻하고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물은 점점 차가워지고 그런 매력에 자꾸 오는 편이에요.
친구들이랑 그냥 놀러 왔는데 물도 깨끗하고 시원해요.
이곳의 또 다른 명칭은 삼양동 용천수 빨래터입니다. 바닥에 깔려있는 자갈이 맑게 비출 정도로 깨끗한 물은 삼양동민과 제주도민들의 더위를 식히는 피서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물이 너무 시원하고 깨끗하고 옛날에는 도두 쪽을 내가 많이 갔다고. 도두 물 나온 데서 거기 저녁에 하루에 저녁에도 몇 번씩 갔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뭐 물이 너무 깨끗해. 몸에 여기 바닥 자갈 자체가, 왜냐하면 제주도는 전부 현무암으로 돼 있었는데 여기는 뭐 몽돌로 돼 있다고. 몽돌이 제주도 참 희귀하다고. 그래서 여기 오면 나도 애들 오면은 여기 데리고 와서 한 번씩 계속 여기 어제도 왔다 갔고 계속 날마다 오는데 너무 좋아요. 아주 물이 너무 시원하고 청정해서 이런 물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되고, 여기 보니까 마을 분들이 많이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늘 주민 옆에 있는 고마운 빨래터이자 이제는 삼양동의 명물 여름 피서지로 사랑받는 삼양동 용천수터가 오래오래 깨끗이 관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서귀포시 천지동에 위치한 황우지 해안은 아름다운 바다와 깎아내린 듯한 바위가 어우러진 수려한 경관이 일품인 곳입니다. 황우지 해안을 만나러 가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가파른 계단을 조심하며 한 발 한 발 내려가야만 만날 수 있는 황우지 해안은 커다란 바위와 넓은 바다가 한데 어우러진 멋진 공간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파도와 바람에 깎인 바위 사이로 공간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수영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적당한 깊이의 깨끗한 서귀포 앞바다 속을 다니는 모습은 여느 해수욕장 부럽지가 않습니다.
서귀포 새연교가 한눈에 들어오는 경치를 바라보며 낚시까지 즐기는 모습을 보니 복합 피서 공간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리쬐는 햇빛 아래 바닷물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그러다 바위에 올라 쉴 수 있는 곳은 제주도에서 오직 황우지 해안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아닐까요? 오직 튜브만을 준비해 파도에 몸을 맡겨도 다양한 장비를 구비해 물속을 자유롭게 다녀도 어떤 방식이든지 황우지 해안의 매력을 즐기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조금만 이동하다 보면 여유롭게 바다를 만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바다와 더 가까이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울퉁불퉁한 바위를 기꺼이 밟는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훼손되지 않은 멋진 풍경인 만큼 유념해서 지켜야 할 점도 있습니다. 거친 바위 위로 이동할 때는 늘 조심해야 하고 높은 파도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천연기념물로도 지정된 문섬, 범섬을 마주하며 서귀포 70리 해안의 절경을 듬뿍 느낄 수 있는 황우지 해안. 자연이 만든 절벽, 파란 바다, 싱그러운 수풀이 함께하며 원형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자연 속에서 몸을 맡긴 채 더위를 식히는 이곳은 서귀포시를 넘어 제주도의 대표 피서지로 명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황우지 해안은 여름 피서지뿐만 아니라 역사적 장소로도 가치가 높습니다. 황우지 해안가를 따라가다 보면 절벽 아래 이어진 12개의 굴이 보입니다. 일명 황우지굴, 12굴로 불리는 이곳은 2차 세계대전 당시 제주도를 침략한 일본군이 미군의 공격을 대비하고 어뢰종을 숨기기 위해 파놓은 군사방어용 인공굴입니다. 지금은 아름다운 황우지 해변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모습이지만 제주도가 가진 아픈 역사의 흔적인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이번 여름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누구나 알고 있는 유명한 장소도 좋지만 제주도에는 구석구석 숨겨진 보석 같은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맑고 시원한 용천수가 흐르는 삼양 용천수터, 천혜의 경관과 함께 바다를 즐기는 서귀포 황우지 해안 모두 널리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는 사람들은 꼭 알고 있는 멋진 피서지입니다.